41페이지에 6번입니다. 1부터 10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10장의 카드 다 쓰라고 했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전부 다 써놔. 진짜 도움 돼, 저게. 써놓는 것만으로. 임의로 4장의 카드를 동시에 꺼낼 때 같은 거를 뽑을 수 없는 거죠. 꺼낸 카드에 적혀있는 수의 최대값이 8이거나 최소값이 4일 확률. 뭐 봐야 돼? 이거나 봐야 돼, 이거나. 이거 보면은 합의 법칙이 생각나야 되고, 합의 법칙이 생각나면은 뭐가 돼야 돼? 이거 P의 A 플러스 P의 B 빼기 P의 A 교집합 B. 중요한 거 뭐 얘. 요걸 빼줘야 된다라는 개념이 서 있어야 돼. 되겠지? 그럼 뭐 하면 되겠어? 8인 거 뽑고 4인 거 뽑고 8이면서 4인 거 뽑고 이런 거죠. 최대 최소이기 때문에. 자, PA 구하러 갑니다. 자, PA는 최대값이 8인 거야. 그러면은 땡글땡글 땡글 8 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 최대가 8인데. 그럼 여기 왼쪽에는 8보다 작은 애들 배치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되죠? 그 다음에 P의 B 구하러 갑시다. 얘는 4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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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되죠. A 교집합 B 구하러 갑니다. 4 땡글 땡글 8 이렇게 되면 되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계산하러 갑니다. 그러면 8 이거 다 적어놓은 거 이것 때문이야. 봐봐. 8. 8보다 왼쪽에 있는 거 다 선택해. 그러면 7개 중에 3개를 선택하면 되죠. 선택만 하면 되죠. 얘네는. 배치는 상관없으니까. 맞지? 그 다음에 여기는 4보다 큰 애들 5, 6, 7, 8, 9, 10 하면 6개. 6개 중에 또 3개 뽑아주면 되죠. 그래서 4 땡글땡글 8 되려면은 4 땡글, 4, 8, 5, 6, 7 3개 중에 2개 뽑으면 돼요. 끝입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되면 되죠. 이렇게 하면 해당 개수가 나옵니다. 되겠지? 그러고 나면은 전체가 얼마야? 10개 중에 4개, 10, C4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위에다가 올려주면은 답이 나오게 됩니다.